자, 오늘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그날이죠. 오후 두 시부터 십일만 원에 판매되는 펌플카드가 음, 지금 에픽으로 이렇게 봉인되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재계정하기 전에 우리 대리 맡기신 분 거 골든 스트라이크님 거부터 살 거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에픽이 아주 아주 오지게 올라왔죠잉. 우선은 자, 펌플카드 사면은 이 조디악 짝이라는 네, 코디를 주고요. 그 다음에 엠블렘, <laughs> 흑우 엠블렘 있거든요. 이걸 줍니다. 이십, 이십. 그리고 악사리 해체권 한 개랑 펌플카드 쿠폰을 줍니다. 그리고 펌플카드 쿠폰을 보신, 목록을 보시면 알겠다만 이렇게 멘티스 사이드 봉인이 없는데 현재까지 어, 들어본 바로는 구백 원짜리 상자급이다. 이것 뜨면 좆된다라고 해가지고 오히려 멘티스 봉인이 없어진 게 엄청 큰 지금 운영자의 큰 약간 빅피처가 아닌가 싶은데, 자, 일단 조디악 코, 코디 흑우디 일단 코디부터 보여드릴게요. 전 여기서 레이저가 나갈 줄 알았어요. 안 나가더라고요. 자, 일단은 네, 열 개를 뽑을 건데요. 확률이 난 뭔지 모르겠죠. 뭐 이게 막 삼십 퍼센트 막 이게 막 십 퍼센트일지 모르겠는데 제일 비싼 거는 아케인이야 휠입니다. 멘티스는 봉인이 안 뜨기 때문에 무조건 본인이 얻어도 되고요. 일단 존나 꾸준, 난 개인적으로 네 개 전까지 안 떠서 좋겠어요. 그 다음에 뭐 팔라딘 뱀노 이런 순, 팔라딘 뱀노 오카닐 뭐 이렇게 있는데 말카도 비싸있다. 자, 열 개 한 번에 바꿀게요. 모두긴 하지만 하나씩 천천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이 뜰 수도 있을 거야. 일단 우리 계정 주인분은 어, 아케인이랑 팔라랑 말카였나? 갑시다. 야, 백십만 원짜리 모두에 미친 짓 하지면 안 돼. 자, 갑시다. 클릭 한 번 다 십이만 원이요. 하, 개인적으로 뜨면 안 되는 함정은 두 가지입니다. 퍼플 블레이드 그리고 마신의 망토, 스타불패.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뜨면 일단 상당히 기분 안 좋은데, 자, 첫 번째 갑니다! 자, 십이만 원 첫 번째. 아, 뱀노! 무난하면서도 볼미 써도 되고 어떤 학생에 대한 상성도 명확히 없고 아주 좋아요. 일단 뱀노 좋아요. 자, 무조건 이득이죠 일단은. 자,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 뱀노 좋아요. 쓰레기만 뜨면 돼요. 좋아 좋아. 자, 두 번째는 자, 이십이만 원째 마이크. 와, 대박 나왔다. 대, 대박 나왔네. 대박. 이야, 존나 비싸죠. 이번에 마이크가 대박이. 이거 없으면 와, 이거 지른 이유가 이것 때문이거든요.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갑니다. 자, 세 번째 과연 히히히히 마이크!
와, 미쳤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사십사만 원치. 야, 존나 잘 떴어. 아, 마신. 아, 이건 좀 아닌데. 자, 다섯 번째. 야, 더블 마카 게임 끝났어요. 이번, 이번 돈을 뭐, 아이씨! <laughs> 두 페어라니. 아니, 아직 괜찮아. 말카 두 개야. 말카 두 개야. 말카 두 개야. 자, 말카 두 개야. 자, 여섯, 다섯, 여섯 번째, 오모딘 카닐이야. 이분 갖고 싶다 했어요. 팔라딘 떠야 돼. 팔라딘 아케인. 자, 이제 팔라딘 아케인 안 떴어요. 팔라딘 아케인. 팔라딘 아케인 떠야 돼요. 아, 플라티나. 뭐, 중복은 아니까. 팔라딘 아케인. 팔라딘 아케인. 아, 씨발. <laughs> 자, 스타일팩. 아, 팔라딘 떴어요. 자, 팔라딘 보자. 마지막! 아케인, 아케인, 아케인 힐, 아케인 힐, 아케인 힐, 아케인 힐, 아케인 힐, 아케인 힐. 아! 교차! 다 떴어요. 끝. 수고하셨고요. 다 떴죠? 네. 클리어. 아, 거, 아, 뭐야, 갖고 싶은 거 다 뽑아드렸고요. 말카 두 개 뽑아드렸고요. 뱀노 뽑아드렸고요. 다 했죠? 야, 오졌다리. 으아, 오졌다리. 다 뽑아줬어. 원하는 거 다 뽑아줬어. 아, 미스틱 갖고 싶었다고요?
흐쟁아 혹시 미스틱 뜨면 말카랑 교환 가능?
어, 네, 다 가능하죠. 전 미스틱 있으니까. 와, 일단은 자, 한 번씩 감상하세요. 뱀노 떴고요. 이득입니다. 말카, 말카. 이득, 이득. 그러니까 중급, 상급, 말카는 상급, 마신은 하급, 오디오 중급, 플라티나 하급, 스타 하급, 팔라 중상급, 아케인 상급. 완전 이득 받죠? 와, 축하드립니다. 하, 이제 착한 일 많이 했으니까 <laughs> 나도 이제 좋은 거 뜨겠지? 준혁이 착한 짓 많이 했죠요. 준혁이 착한 짓 많이 했죠요. 진짜 확률이 몇 분의 몇인가? 하나?
신에픽 안 뜨다니 너무 고맙다.
오케이. 자, 열두 개, 열세 개 중에, 열세 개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 거의 이분의 확률 이상이에요, 이거는. 가자! 진짜. 아. 근데 솔직히 가서, 저번 거 떠봤자 어차피 난 도움된 거 하나도 없어요. 네 개 다 떠야지! 가자! 음, 부탁할게요! 저는 갖고 싶은 학생가 네 개밖에 없습니다. 일단 신규 픽인데 버리고요. 말카 필요하고요. 오인카닐레 필요하고 플라티나 필요한데 말카만 뜨면 좋겠네요. 자, 첫 번째! 노랴! 빡치기! 자, 첫 번째 빡치기! 아, 이런! 자, 빡, 펀치 할게요. 두 번째. 펀치! 아, 뱀노! 오케이, 뱀노는 교환용으로 아주 괜찮아요. 자, 세 번째 발차기 할게요. 발차기.
와! 휠이다, 휠! 아싸! 이거는 그냥, 그냥 뭐랑, 뭐랑 다, 다 바꿀 수 있어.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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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마지막 빡치기. 아니, 발, 발차기 한 번 더. 자, 휠 존나 비싸. 휠이 제일 비싸, 지금 여기서. 자, 발차기. 아, 진짜. 자, 마지막. 못 보겠어! 아! 아, 이러면, 아니, 그니까, 좋아. 일단 이득, 이득이라, 이득입니다. 이 정도 이득이야. 근데 단점이 뭐냐면은 내가 다 있어요. 아니, 씨발, 이걸로 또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귀찮게. 거래소 다섯 번, 다섯 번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하, 멘티스 솔직히 안 떠도 그 개쓰레기야, 그냥. <laughs> 퍼플, 퍼플 받고 싶은, 마이카 받고 싶은. 교환이 돼요, 봉인된 거는. 아, 근데 존나 에반데, 일단, 자, 이거 시세 좀, 야, 마, 야, 마술사! 야, 마술사야, 이거 시세 좀 알려줘. 야, 마술사! 야, 야, 마, 마술사야, 이거 시세 좀 알려줄래? 시세 적당히 알아야지 내가 교환하던지, 하던지 안 하던지 하지. 아. 아, 미스틱 왜 바꿔요? 미스틱 있는데. <laughs> 휠 삼십, 뱀노 이십에 이십이. 음. 발 십오, 십팔. 퍼플 십오, 십팔. 아, 퍼플 십삼, 십오. 휠 삼십, 뱀노 이십, 발 십오, 퍼플 십삼. 미스틱이랑 말카 바꾸랬잖아. 미스틱이요? 미스틱이 없는데요, 저? 어, 잠깐만! <laughs> 미스틱이랑, 아니, 뱀노랑 미스틱이랑 바꾸고 미스틱이랑 마이카랑 바꾸면 개꿀이네. 잠깐만. 저, 니마! 니, 니마! 니마, 미스틱이랑 뱀노랑요? 되팔려면 하면 되네. 아니, 씨발놈아! 설레게 해놓고 어디 갔어? 아니, 다른 애랑 바꿨다고? <laughs> 다시 가져와. 그거 때 탔어. 때 탔어, 그거. 골드님이 가져가.
자, 아! <laughs> 야! 마이크랑 바꿔준 다음에 네가 이렇게 통수를 치면, 네가 이렇게 통수를 치면 어떡해! <laughs> 네가 이렇게 통수를 치면은 <laughs> 너 정말 어 뭐랑 바꾸실래요? 안녕하세요. 날씨 좋죠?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뱀노죠. 아, 오케이, 오케이. 뱀노 하나. 바로 트레이드. 오케이, 마이카 구했네요. Thank you, thank you. 좋은 하루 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있죠? 자, 뭐 구해야 되냐면요. 플라티나랑 오딘 카닐리언 구하면 돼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일단 들어보세요. 자, 플라티나랑 오딘 카닐리아 필요한데, 하, 바알 벨제부부. 어떻게 보면은 손만 따라준다면은 무상성이죠. 상대방이 점프를 할 시에 한순간에 보내버린 콤보. 하지만 이 콤보를 이을 수 있는 건 바로 뱀파워드 카운터죠. 뱀노가 이거 한 대 맞으면 그냥 거의 황천길. 우와, 미쳤다, 미쳤. 하나, 아, 둘, 아, 셋, 그리고 X하고 C, C, C 확정. 와, 미쳤다. 하나, 어이, 둘, 어이, 셋, 어이, C, C, C. 와, 미쳤다, 미쳤다. 거기에 대시필 유도까지. 와, 대시필 유도 미쳤네요. 자, 대시필 유도. 음, 음, 음. X, C, C, C 확정. 와. 특별히 오딘 카넬리언이랑 <laughs> 바꿔드리겠습니다. 알겠. 자, 다음 상품. 자, 다음 상품은 퍼플 블레이드인데, 자, 퍼플 블레이드 일 세대 에픽 악사이로 지금 아주 겟앰프드의 터줏대감 자리를 잡고 있죠. 블레이드라는 한계의 끝을 보여주는 악사리로 상대방에게 대시피를 먹이면 일단은 그냥 죽기 일보 직전이죠. 아, 하지만 여러분들 상대가 가드를 했다? 그것은 오히려 더 죽음에 가까운지 바로 이 레이저 뿅뿅뿅이 한 번에 번지. 우와, 거기에 점프를 맞으면 확정 추가타까지 씨씨씨 각치기로 상대방을 숨도 못 쉬게 하는 이 압박감, 그리고 버서커 제트엑스로 일, 이, 삼, 사 콤보까지 심심하면 써주는 앞뒤 엑스씨 가드 불가고요. 당연히 필살 있으면은 삼 단 레이저 거의 뭐 초등학교 로버트 수준. 와, 이거 특별히 플라티나라 바꿔드리겠습니다. 가족 같은 아이들 입양합니다. 퍼플 블레이드 그리고 바알 벨제부부 오카닐 플라티나랑 구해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안전하게 예방접종 마쳤고요. 악세사리가 꾸지시에 에이에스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칠백일 호 에이에스까지 해드릴게요. 야, 뱀머랑 오칸이라고 바알이랑 플라티나 하면은 퍼플을 어디다 어떡하라고. 님이 뭐예요? 저 바알인데. 아, 저도 바알이에요. 아니, 아니, 뭐 교환하려 하지마! 저런 뱀보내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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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교환하려요. 지금 안 팔렸어요. 빨리 사오세요. 빨리, 빨리 사세요. 뭔 교환하려야? 바알 벨제부부에 어떻게 쓰냐고요? 일단 저한테 사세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바알 특제 강의 해드릴게요. 저보다 바알 잘 쓰는 겟앰프드 없습니다. 이거 저밖에 안 썼어요. 안 팔렸다고! 아, 어떡하지 이거? 그래, 직접 찾아가자. 오칸일 어딨어? 오칸일. 오칸일. 오칸일이 없네? 오칸일. 오칸일. 오칸일 사람 손 들어. 오칸일인 분? 없네? 열 번 중에 한 번. 이건 네 손이 안 좋아. 이건 저거 고객님이 정말 손이 쓰레기신 거거든요? 아, 안 뜨잖아. 여기 상단에 치면 당연히 나올 텐데. 여기 밑에 있으면 내가 돈 주고 샀지. 아, 오칸이 플라티나가 없네. <laughs> 야, 야, 마술사야. 대리해달라고? 아, 어떡하지 이거. 이미 질렀어. <laughs> 제 히어로 배트랑 <laughs> 바알이랑 바꾸고 싶어. 일단은 자, 어, 마이카 깝시다. 아니, 검색 기능을 뭐 어떻게 하라고요. 아니, 바보들아. 그냥 여기 상단에 안 나오는데 안 나오면 끝이지. 아니, 지금 가격별로 봤는데 여기 이천만 원 이하에 지금 템이 없으면 당연히 없는 거지. 이거 천만 원을 누가 사? 아, 바로 사, 바로 사지. 내가 돈 주고. 오칸일 있습니다. 거기 번쩍한 해골까, 해골 바가지 바뀐 거 꼴리네요. <laughs> 안 되구연? 아, 일단 탈론 멘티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분석하는 김에. 잠깐만, 일단 오딘 카넬리언 좀 분-, 해, 해체하고요. 어디 하죠? 해체 어떻게 하죠? 잘해, 잘 해체해야 된다, 준혁아. 이거지? 오케이. 아, 근데 나는 왜, 아, 휠 만족한다. 그러니까 탈론이 어느 정도 하면요, 구백 원짜리 상자급이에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궁금하겠죠. 그러기 때문에 보여드리긴 하겠다만. 말라카이트죠.
이거 식강 안, 안 될걸? 일단은 잠깐 강화 질러 놓을게요. 엄마요, 오카니, 오카니 플라티넘 나 끝나거든? 신규 에픽을 찍어서 이게 답이 없는 게 내가 신규 에픽을 지르려면 이거 십일만 또 질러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애들이 저 십일만 원짜리 십삼만 팔고 있다고. 그럼 개 심노답이죠? <laughs> 저거 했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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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골드 나오면 산다. 펌플 안 사요. 다섯 개면 많이 깠지. 뭘 더 까. 이거 그냥 구구 화염 살까? 일단 멘티스 한번 보여드리고 말카 한번 보여드릴게요. 강화가 귀찮은데 이거 언제 하냐? 귀찮다 안 할래? 일단 방송, 아, 방송고도 못하네. 나 방송금 쏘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구화염 살까요? 아, 이백팔십 너무 비싼데. 이백팔십, 원래, 원래 한, 한 백오십 했거든요? 띵띵진아! 하나만 싸게 줘봐! <laughs> 오딘이랑 바알 바꿔줘랑. 십오 채요. 그냥 오딘 돌리면 사체밭출로. 제이드 식강이요? <laughs> 아니요. 팔화염 필요하냐고요? 근데 지금 거래수가 너무 없어. 팔화염 얼만데요? 와, 사람 새끼들인가. 아, 어떡하지? 나 카닐리언 그 레이저 쏘고 싶은데? 오딘 카닐리언이랑. 이거 두 개 팔기는 지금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요. 아, 칠화염은 <laughs> 마음만 받을게요. 지금 거래수가 너무 하나하나가 아까워가지고 제가 돈 주고 사겠습니다. 자, 생각해 준혁아. <laughs> 이거 열 개냐? 두 개는 될까? 두 개 붙을 것 같아요. 아, 세 개? 세 개 붙을 것 같아. 나 구강만 찍을 거야. 펌프가 샀어요, 형들. 물론 예약한 건 아니지만. 아, 팔 강 두 개를 위해서 지금 거래수 한 개를 포기하라고? 당연히 손, 당연히 손해죠, 형들. 지금. 안 됩니다. 자, 일단 근데 액세서리 구하고, 그 다음에 분석할게요. 녹화 한번 끊어주고요.